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지킴이입니다. 우리는 뼈 건강을 위해 칼슘을 많이 먹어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우유도 많이 마시고 멸치도 열심히 챙겨 먹죠. 그런데 왜 그렇게 칼슘을 많이 섭취하는데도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 같은 질환이 늘어나는 걸까요? 심지어 칼슘을 과도하게 먹는 것이 오히려 뼈 건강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칼슘에 대한 오해를 풀고 건강한 뼈를 위한 진짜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흔히 칼슘 섭취량만 늘리면 뼈가 튼튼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칼슘의 흡수율과 활용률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칼슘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몸속에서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거나 뼈로 가는 대신 엉뚱한 곳에 쌓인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간과하시는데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칼슘 보충제를 일 년 이상 과다 복용한 경우 오히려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뼈에 가야 할 칼슘이 혈관벽에 쌓여 동맥경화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칼슘은 필요한 만큼만 섭취해야 이로운 역치 영양소입니다. 그렇다면 칼슘이 뼈에 제대로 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핵심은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이 장에서 혈액으로 흡수되는 과정을 돕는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햇빛 비타민으로도 불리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아무리 좋은 칼슘을 먹어도 흡수율이 크게 떨어져 대부분 몸 밖으로 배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실내 생활이 많은 현대인들은 비타민 D 부족에 시달리기 쉽죠. 두 번째 핵심 파트너는 비타민 케이투입니다. 이 비타민 케이투는 마치 교통정리 전문가처럼 흡수된 칼슘이 뼈로 정확히 향하게 하고 혈관이나 다른 연조직에 침착되는 것을 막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비타민 케이투가 부족하면 칼슘이 뼈에 제대로 결합하지 못하고 혈관에 쌓여 혈관 석회화, 즉 동맥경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죠. 이천이십사 년 최근 연구에서 비타민 케이투가 뼈 건강과 혈관 석회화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받았으며 일본에서는 골다공증 치료제로도 사용될 정도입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영양소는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비타민 D를 활성화하고 칼슘과 함께 뼈를 구성하며 근육과 신경 기능을 조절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상호작용하며 균형을 이루는데 이상적인 섭취 비율은 칼슘 이에 마그네슘 일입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비타민 D가 충분해도 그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어 칼슘 흡수와 활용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음식 중에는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요소들도 많습니다. 이러한 칼슘 도둑들을 피하는 것이 건강한 뼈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대표적인 것이 바로 과도한 인 섭취입니다. 탄산음료나 가공식품에 많이 들어있는 인산염은 칼슘과 결합하여 흡수를 방해하고 뼈 속 칼슘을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나친 나트륨 섭취는 소변으로 칼슘 배출을 촉진하고 카페인은 칼슘 흡수를 저해하며 알코올은 골 형성에 필요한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시금치, 무청 등에 함유된 수산염과 콩류의 피틴산염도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칼슘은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정답은 바로 음식을 통한 섭취 우선입니다. 우유, 치즈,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과 멸치, 두부, 해조류 등은 좋은 칼슘 공급원입니다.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칼슘은 체내에서 천천히 흡수되어 부작용 위험이 적습니다. 칼슘 보충제를 고려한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종류와 용량을 선택하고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는 나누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뼈 건강에 빼놓을 수 없는 또 한 가지는 바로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단순히 근육을 강화하는 것을 넘어 뼈 자체를 튼튼하게 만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네, 특히 체중 부하 운동이 중요합니다. 걷기, 조깅, 계단 오르기, 근력 운동 등은 뼈에 적절한 자극을 주어 새로운 뼈 생성을 촉진하고 골밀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뼈는 외부에서 가해지는 힘에 반응하여 스스로를 강화하려는 특성이 있기 때문이죠. 꾸준한 운동은 칼슘 흡수율을 높이고 골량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외에도 뼈 건강을 위한 다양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뼈의 기둥인 콜라겐 형성에 필요한 비타민씨, 그리고 단백질 섭취도 중요하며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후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한 골 손실이 커지므로 호르몬 변화에 대한 이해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또한 만성 스트레스나 염증도 뼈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전반적인 생활습관 개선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칼슘만 많이 먹는다고 뼈가 튼튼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몸의 복잡한 시스템을 이해하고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충분한 칼슘을 음식을 통해 섭취하고 햇빛을 쬐거나 비타민 D 보충제를 통해 적정량의 비타민 D를 확보하며 비타민 케이투와 마그네슘과 같은 필수 보조 영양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체중 부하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무엇보다 영양제 섭취나 특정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같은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오늘 알아본 내용을 통해 여러분의 뼈 건강에 대한 시야가 한층 더 넓어졌기를 바랍니다. 무작정 많이 먹는 것이 아닌 똑똑하게 섭취하고 몸을 움직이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건강한 뼈는 건강한 삶의 기반이 됩니다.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